Today's my birthday, 26 years on earth. It's nearly 10,000 mornings. Well, it didn't go too fast, it didn't go slow.
진짜 숲속에 있는 도로 같은데?
곶자왈 사이로 난 길.
우리는 오늘 어디로 갈까?
저번에 갔던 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전망대 갔다 그냥 이렇게 왔지.
응.
이렇게 돌아볼까?
몇 시간 걸려, 그게?
이렇게 돌면 100분.
가보자. 이거 걸어보고 시간 걸릴 것 같으면 일로 가든가.
그러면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?
어때? 전에 왔을 때에 비해서?
여유가 있네 진짜. 이게 날씨도 그렇고 아주 오늘 딱 잘 와본 것 같아. 그리고 지금 우리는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걸어야 돼. 근데 이 정도 날씨면 진짜 촬영하기 딱 좋다.
딱 좋지.
덥지도 춥지도 않네.
어, 좋지. 자, 출동 다이어터.
꺼.
야, 난 저런 거 있잖아. 이끼 같은 게 붙어있는 게 왜 이렇게 예쁘지? 색깔이랑.
난 자기가 저런 걸 보면서 예쁘다고 생각하고 걸음을 멈출 줄 아는 사람이라서 좋다.
아, 그래? 그래? <laughs> 아, 돌도 어떻게 저렇게 다 쌓아놨을까, 맞지? 예전에 테우리길에 그 가이드라인 같은 건가 봐.
가이드라인 같은 거지. 응. 그때 우리 저 어디였지? 무슨 숲에도 보니까 딱 따라 걷는 길 따라 담이 쌓여 있었지.
있었잖아. 머체왓. 어. 지금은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놨지만.
원래는 저 옆으로 걸었겠지.
그렇지.
응.
여기서부터는 이 원목 데크 길이 끝나고 흙길이 시작됩니다. 저는 이 길이 전에 왔을 때 되게 좋더라고요. 걷는 발의 촉감이 좋다고 해야 되나?
왜?
헤아려 봤거든?
어.
한 뿌리? 한 뿌리에서 올라온 거겠지? 16개가 올라왔어. 요즘 같은 핵가족 시대에 엄청난 대가족이다. 뒤뚱나무?
뭐라고?
뒤뚱나무?
왜 뒤뚱나무인데?
뒤뚱대고 있는데. 뭔데? 이름이 뭔데?
몰라? 이 나무의 이름은 뭘까요? 하는데.
아, 이게 힌트. 아, 이게 제끼면 답이 있나 보다. 과연 정답은 녹나무. 근데 이걸 어떻게 맞히는 거야? 깨알 재미가 있네요.
역시 한국 사람은 어디서든 돌을 쌓지.
안 쌓고는 못 지나가나 봐.
그렇다면 우리도 뭘 빌었나요?
어쨌든 시국은 아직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아프지 않고 올 한 해도 여행 잘 다닐 수 있게 제주살이 즐길 수 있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.
우리가 상상 못할 그런 세월 아닐까?
세월을 살았을 거라고.
어.
아무리 오래 살든 뭐든 끝은 있다는 거지.
어. 맞지. 확실히 돌이 좀 미끄럽다.
비 온다는
응.
이런 날은 등산화가 맞겠지.
그럴 것 같아.
이쪽 길 걸으면. 이 탐방로 쪽으로 들어오니까 새 소리도 엄청 많이 들리고, 그리고 어제까지 비가 왔어서 땅이 지금 촉촉한 상태 그대로라서 되게 좋네요. 그리고 꼭 여기로 들어오니까 가을 같다.
어, 맞지? 좀 선선하고,
낙엽도 되게 많이 보이고.
음. 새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.
맞지? 방금 그 얘기했어.
아, 진짜?
응.
찌찌뽕, 어?
캐모마일. <laughs> 아, 이 숲 냄새.
어.
이런 숲 냄새 진짜 오랜만에 맡는 것 같은데.
아, 좋다.
어묵탕 끓여서 어묵 국물 쌓아도 되게 맛있겠다.
어, 맛있겠네.
차도 차인데. 그러면 너무 소주 생각이 날라나?
지금 또 소주 생각난다.
<laughs> 빨래 꼴레리. 이게 좀 이따 식으면 추울 텐데.
뭐 이 정도 젖은 거 가지고.
오줌 싼 줄 알겠다.
이제 원래부터 다시 일을 시작하잖아.
그렇죠.
어때? 1년 좀 쉬다가 일을 시작한다고 하니까.
심란하지. 시간적 여유는 덜할 거고 금전적 여유는 조금 보완이 되겠네.
보완을 해야 되는 <laughs> 상황이었잖아, 우리.
그렇지. 이제 나랑 안 그래도 안 놀아주는데 덜 놀아주겠지. 일 핑계 대고 더 안 놀아주겠지.
일 안 하고 집에서 가만히 있는 게 좋았어?
그냥 사실은 좋지. 계속 둘이 같이 붙어서 놀 수 있고 하니까. 근데 또 그러면 너무 자기도 자기의 재능과 역할이 사회적 역할과 지위가 있는데
지위는 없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
그리고 마냥 이렇게 지낼 수만은 없는 게 사실이니까.
jeju 생활 자체를 안 즐길 순 없잖아.
그럴 거면 여기 있을 필요가 없지. 차라리 육지로 돌아가서 옛날처럼 미친 듯이 일을 해야지.
아무튼 워라벨,
무슨 뜻이죠?
워킹, 예,
일과 삶을 균형을 맞춰라. 너무 일에 치우치지 말고. 사실 그렇게 친 작년 우리는 삶에 치우친 거지.
삶밖에 없었지.
난 이랬는데요?
아, 야, 전문직 여성, 전문직 여성.
나 이제 일한 지 1년 됐는데요. 근데 어쨌든 라가 더 많았지. 워보다는 라가 더 많았으니까. 이제 올해는 워라벨을 찾아가야겠지?
그렇지.
근데 자기가 이거를 잘 지켜야 되는 게 자기는 일하다 보면 워크밖에 없을 때가 있어.
인정.
되게 분명히 타고난 천성은 천상 한량인데 일을 시작하면 이상한 일중독 증상이 있어서
없이 살아서 그래. 없이 살아서
그 힘들던 시절
거래처들인데
떠나지 않고 곁을 지켜준 사람이 누구다?
너다.
오늘 곶자왈 정말 좋았습니다. 뭔가 정말 밀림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? 너무 좋았고, 또 마침 또 비가 오다가 그친 상태라서 이 초록 색깔이 너무 잘 살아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. 새소리, 숲 냄새, 초록, 그리고 돌의 이 감장색? 이런 색이나 소리나 냄새나 조화가 너무 다 좋았던 것 같아요.
곶자왈은 오늘 다시 와보길 잘한 것 같아. 그리고 앞으로도 시간 나면 종종 와야겠다는 생각을 했어.